안녕하세요. 저는 24학번 간호학과 1학년 황태연입니다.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첫 번째, 우리 가족, 두 번째, 건강, 세 번째, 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저의 좌우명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이루며 항상 행복하게 살고 싶다입니다. 저는 전남과학대학의 간호학과에 입학하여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. 4년 후 멋진 제 꿈을 이루고 졸업하고 행복하게 나아가고 싶습니다.